속에 저장되어 있는 기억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전체의 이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없어지지 않는 법은 채권과 같고 업은 빚진 재물과 같다. 그것의 성품은 무기성이다. 무기라고 하는 것은 선성과 악성과 무기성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선이라고 하는 것은 착한 에너지가 있는 것이고, 악이라고 하는 것은 그 나쁜 이 악한 에너지가 있는 것이고, 무기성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에너지가 없는 거예요. 그럼 무기성은 뭐냐면은 제8 아뢰야식 속에 잠재해 있는 그 중에서 잠재해 있는 것이 무기성입니다. 그러니까 유식론에 보면은 제8 아뢰야식 속에 저장되어 있는 기억들, 지금 우리는 그 기억들을 이렇게 쓰고 있는데, 지금 말하면서 쓰는데, 쓰기 전에 기억 속에 저장되어 있을 때에는 이것이 조용하게 있습니다. 악한 에너지 대상이 이렇게 나타나면은, 상대가 이렇게 나타나면은 바로 에너지를 품고 튀어나와요. 상대가 나를 욕을 하면은 바로 이 무기성으로 저장되어 있는 이 기억이 바로 튀어져 나옵니다. 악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은 이렇게 욕을 하면서 튀어나오고, 선한 에너지가 있는 것은 착한 말을 하면서 이렇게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무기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선과 악이 아직 발동되기 전에 창고 속에 저장되어 있을 때는 무조건 무기성이에요. 만약에 창고 속에 저장되어 있는 것이 선의 에너지가 있다든지 악의 에너지가 있으면은 그 창고는 폭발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을 때는 선이다 악이다 하는 것을 다 잊어버리고 꼼짝없이 가만히 있는 거예요. 있다가 바깥에서 누가 자극을 딱 주는 순간에 이 선악이라고 하는 이것이 무기성으로 있는 이놈이 탁 튀어나오면서 에너지를 갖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선의 에너지가 나오고 악의 에너지가 바깥으로 배출되는데, 그렇게 하기 전에는 무기성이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무기성이고 분별하자면 네 종류다 하는데, 네 종류는 욕계, 색계, 무색계, 무루계. 무루라고 하는 것은 진리를 말합니다. 무루계, 이 네 가지입니다. 또 밑에는 14번을 보면은 예를 들어 없어지지 않는 그 기억은 그것은 채권과 같고 행위는 부채와 같은 것이다. 그것 없어지지 않는 그 기억은 세계로 말하면은 네 종류이며 본성으로 보면 무기성이다. 그 다음에 15번 사제의 관찰. 사제라고 하는 것은 사제가 뭐죠?
거짓말.
아, 예. 고집멸도입니다. <laughs> 사제 고집멸도의 관찰에 의해 끊는 바가 아니고 오직 사유수, 수도로 끊어진다. 이런 부실법으로 모든 업이 그 과보를 갖게 된다. 다시 보겠습니다. 고집멸도를 이렇게 관찰을 하면은 끝에서 나를 놓아버리면 견도에 이릅니다. 그래서 견도라고 하는 것은 도를 한번 보는 것인데, 견도에서 끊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견도에서 끊는 바가 아니고 오직 사유수, 이것은 수도인데 견도와 수도가 있습니다. 견도는 이 진리를 한번 보는 것이고, 수도에는 본 그것을 계속 닦아가서 부처까지 가는 이 과정을 수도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수도라고 하는 것은 아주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직 사유수로 끊어진다. 그래서 이제 견도를 해가지고 1단계에 들어가면은 그 다음에 2단계 아나함, 3단계 사다함, 4단계 아라한, 이렇게 4단계로 수도가 그 4단계입니다. 단계를 해서 모두가 끊어진다. 이런 부실법으로 잃어버리지 않는 법이라고 했습니다. 없어지지 않는 법으로 모든 업이 그 과보를 갖게 된다. 그 다음에 15번 견도의 사제 관찰을 통한 끊음인 단에 의해 끊어지지 않고, 단이라고 하는 것은 끊을 단입니다.
단에 의해 끊어지지 않고 실로 수도 단계, 네 단계, 수다원과 아나함과 사다함과 아라한과 이 네 단계가 수도입니다. 수도에 의해서 끊어진다. 그러므로 없어지지 않는 그 부실법에 의해 갖가지 업의 과보가 발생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업이 계속 이어져 간다. 이 내용입니다. 또 그 다음에 장에 넘어가 가지고 16번 만일 사제의 관찰에 의해 이제 견도가 되고 난 다음에 끊어져도 업이 비슷하게 이르른다면 업을 파하는 따위의 그런 허물이 있게 된다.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요. 다시 보겠습니다. 만일 사제의 관찰에 의해서 끊어져도, 그러니까 견도에서 끊어져도 업이 비슷하게 이르른다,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업을 파하는 따위의 그런 허물이 있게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아비달마 구사론에 보면은 견도에 의해 가지고 이것이 업이 잠깐은 조금은 끊어지지만은 계속 이어져 가지고 수도의 단계에서 전부 다 끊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견도에 의해서 끊어져도 업이 비슷하게 이른다라고 하면은 이건 안 맞는 거예요. 이런 설이 있기는 하지만은 아비달마 구사론에는 수도의 단계에서 네 단계를 거쳐서 끊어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견도에서 끊어져도 업이 비슷하게 이른다, 이런 이론은 안 맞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업을 파하는 따위의 그런 허물이 있게 된다. 그것은 안 맞다 이 뜻이고, 16번 만일 그 부실법이 없어지지 않는 법이 견도의 단에 의해, 견도의 그 끊음에 의해 혹은 업의 이전에 의해, 그 견도에서 끊고 나서 그 업이 계속해서 이전해가지고 계속 이어져 나가는 거예요. 끊어진다고 이렇게 하면은 거기서는 업의 파괴라는 오류에 빠져야 된다. 견도에서 끊어지는 것이 아니고 수도 단계에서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끊어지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아비달마 구사라고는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 17번 일체의 모든 행업은, 행해지는 업은 비슷하건 비슷하지 않건 하나의 세계에서, 하나의 계라고 하는 것은 사향 사과입니다. 사향과 사과거든요. 혹시 사향 압니까? 네 가지. 그 사과라고 하는 것은
예류, 일레, 불한, 아라한, 사향 그거 아닙니까?
예류, 그 다음에 일레, 불한,
일레, 불한, 아라한, 거의 사향.
아라한, 사과.
사과는 장 수다원,
예, 이것이 수다원,
사다, 아나,
이것이 아나함,
그 다음에
이것이 사다함,
아이지. 예, 아나, 아나함, 아라한.
이것이 아라한. 이것을 갖다가 이 애류과를 수다원과라 합니다. 그 일례과를 아나함이라고 하고, 수다원 사다함, 아, 이것이 사다함이구나. 이것이 아나함입니다. 그 수다원 2번은 사다함, 3번은 아나함, 4번은 아라한. 그 다음에 여기는
사향이 그 예류, 일레, 불가 그거 아닙니까?
예, 아니에요.
불한 아닙니까?
이 수다원과라고 하는 이것이 견도인데, 여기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 깨달음을 얻는 지입니다. 그러면 깨달음을 얻기 전에 네 가지의 단계가 있습니다. 네 단계의 단계를 이렇게 거치면은 견도로 이렇게 올라가요. 그럼 이 네 단계가 뭐냐면은 정, 난, 인, 세제일법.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견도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내 마음이 비워져야 됩니다. 내 마음이 완전히 비워지는 것을 견도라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한 20% 비워진 것이고, 여기는 한 40%, 그다음에 여기는 한 60%, 여기는 한 80, 90% 이렇게 비워진 거예요. 그러니까 정의 지위에 된다고 하면은 우리 마음을 이렇게 관찰해 가지고 이것이 허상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면은 어느 날 마음이 텅 비어져요. 예를 들어서 밤새도록 참회 기도를 해가지고 눈물을 펑펑 쏟으면서 기도를 하고 그냥 1000배, 2000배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새벽에 이제 끝날 때가 이렇게 돼 가면은 마음이 텅하게 비어져요. 그렇게 비어지는 것을 이 정이라고 해요. 꼭대기 정입니다. 아, 난정, 난이, 첫 번째가 난이구나. 난정, 정난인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비어지는데, 이렇게 비어지고 또 우리가 수행을 하다 보면은 또 어느 순간에 마음이 텅하게 이렇게 비어져요. 비어지면서 누가 나를 때려 죽인다고 해도 그냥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느낌들이 옵니다. 그렇게 오는 이것이 퍼센트가 얼마만큼 오느냐 하는 거예요. 이 견도에 가려고 하면은 100%가 와야 됩니다. 그렇게 100%가 되었을 때에 나를 놓아버리고 그 다음에 대상도 놓아버리고, 그래서 여기가 완전한 무색계 선정이 되는 거예요. 무색계 선정 제일 처음에 공무변처, 그 다음에 식무변처, 무소유처, 비상비비상처. 그래서 여기가 무색계 선정인데 무한대의 대허공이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공이 무한대로 이렇게 벌어지는 것을 이것이 제5 선정입니다. 그러면 이 선정에서 자세히 보면은 이것이 의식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요.
그러면은 이 말은 뭐냐면은 온 우주가 내 아닌 것이 없다라고 하는 말도 이 식무변처를 터득하면 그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 속에는 어떠한 것도 나라고 하는 이 내 것이라고 하는 이 소유가 없는 거예요. 이 텅 비어 있는 이 모든 것 중에서 그 다음에 이제 비상비비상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까지도 일어나지 않으면서 이까지는 생각이 일어나는데 여기는 생각도 안 일어나면서 텅 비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세상을 봐야 돼요. 그러면 이 무색계 선정이 얻고도 석가모니는 이 무색계 선정이라고 하는 제7선정을 스승으로부터 얻습니다. 출가하자마자 <coughs> 무소유처 선정을 얻었는데 이 고요함을 얻고 나서 이보다 더 높은 것은 없느냐고 하니까 그분의 스승이 이 팔선정을 한대요. 그래서 그분을 찾아갖고 또 비비상 비비상처 선정을 얻었습니다. 얻었는데 여기에 있다가 그 선정에서 나오면은 다시 번뇌가 나와요. 요 속에는 어떤 생각을 안 일으키고.